어이구야. 이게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자랐네. 이래 되면 캐기가 곤란한데, 이게 이제 <clears throat> 토양 살충을 니모일, 할미꽃 뿌리 우니물 이런 걸로 하니까 이렇게 벌레가 조금 먹, 먹습니다. 벌레가 이렇게 먹죠. 어쩔 수 없습니다, 이거는. 이게 고구마가 너무 비싸가지고 고구마 처음 심는데, 고구마가 비싸가지고 애 키워 먹자 이래가지고 키워서 먹으려고 <clears throat> 한 골 심었는데 이게 잘 못 키운 건지, 아이고, 이 수직으로 뻗었네요. 수직으로 뻗으면 캐기가 어려워요. 캐다가 호미에 찍히고 막 이렇게 하니까 이, 이렇게 먹죠. 와, 아이고야, 밑에 또 박혀있네. 이거 처음 심는 거다 보니까 잘 키웠는지 못 키웠는지도 잘 모릅니다. 그냥 이제 고구마가 워낙 비싸니까 키워 먹자 이래 갖고 하는 거죠.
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이 고구마 밭에도 그 시골에서 물어보니까 고구마는 이제 농약도 안 치고 비료도 안 치고 이런다 하더라고요. 그런데 농협에 가보니까 고구마 전용 비료가 있더라고요. 그거 하면 맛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 옛날에 주말 농장 할 때 키워보니까, 여기 와서는 처음인데 주말 농장 하면서 키워보니까 고구마도 밑에 거름이 없으면 맛이 없습니다. 그 고구마도 밑에 거름을 줘야 됩니다. 근데 비료도 안 하고 농약도 안 쳤다고 하는데, 우리 보통 이제 트랙터로 맨 처음에 밭을 막 갈잖아요. 아이고, 이걸 완전히 완전히 밑으로. 그 갈 때, 트랙터로 밭을 갈 때 토양 살충제하고 살균제하고 다 칩니다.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트랙터로 디비죠. 그러니까 그 이후에 바짝만 하고 하는 경우에는 농약 치는 장면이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약을 안 쳤다 하거든요. 근데 농약 쳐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밑에서 벌레가 다 먹어요. 갉아 먹어요. 지금 저처럼. 대표적으로 갉아 먹는 게 이렇게 이렇게 갉아 먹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 갉아 먹어요. 밑에 벌레가 있으니까. 아니, 벌레가 있는데 자기 자기 식량인데 안 먹겠어요? 그러니까 살충 살균을 한단 말입니다. 근데 어, 이거는 뿌리 식물이기 때문에 살충 살균을 하면, 살균제를 치면, 그리고 고구마 전용 비료를 치잖아요. 치면 뿌리 식물은 그걸 그대로 흡수해 버립니다. 그러니까 이 안에 다 들어간다는 거죠. 그러니까 곤란하죠. 그래서 이제 그 고구, 이 시골에 가보면 대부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고구마는 농약도 비료도 안 친다, 거름도 안 준다, 이렇게 하는데 그건 아니고요. 왜 아니냐 하면 고구마에 양, 고구마도 양분이 있어야 자랄 거 아니겠어요? 그러니까 양분이 없으면 맛이 없어요. 근데 양분이 너무 많으면 이 줄기가 너무 커버려요. 적당한 양분이 필요한데, 에, 저는 여기에다가 뭘 했냐면 똑같이 했습니다. 똑같이. 랑베나이트, 구아노, 부식산, 그 다음에 광어, 광어 분말, 펠럿으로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. 물고기 광어, 그 유기물이죠. 그 다음에 미생물, 그 다음에 그 포대거름 있죠. 포대거름, 그 농협에서 주는 포대거름, 그거 넣고, 그거 일 년 묵혀 갖고 넣었고요. 어, 그리고 나서, 어, 니모일, 할미꽃 뿌리 우린물, 고삼 우린물, 목초액, 바닷물, 이걸로 살충했습니다. 그렇게 해도 완벽하지 못합니다. 이거 먹잖아요, 이렇게. 어, 그렇게 해야 맛이 있습니다. 그 이거 그 한 뿌리 저번에 캐갖고 먹어봤는데, 추석 전에. 그러고 추석 때 그 쓴다고, 어, 한 뿌리만 캐, 캐니까 이만하더라고. 그러니까 두 개만 있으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먹어봤는데 깊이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그 양분이 있으니까 맛이 깊이가 있어요. 뭐 맹물맛 나는 거 있죠. 그거는 이제 그야말로 이제 고구마 전용 비료만 쓴 겁니다. 그거는. 근데 이제 다양하게 뭐 구아노라든지 이런 거는, 구아노가 뭐냐 하면 그 무인도에 새들이 그 똥 싸놔 가지고, 새들도 똥 싸고 물개, 물범 뭐 이런 거 똥 싸 가지고 그게 굳습니다. 그러면 바위처럼 단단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를 갈, 긁어 가지고 만든 겁니다. 랑베나이트는 늪지대, 캐나다 늪지대에서 늪지대 흙을 퍼올린 거죠. 그러니까 그 안에 어마어마한 양분이 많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거를 넣었다 이 말이죠. 부식산도 그렇고 천매암도 넣었고요. 그 다음에 뭐 미생물도 투입하고, 어, 그렇게 했기 때문에 조금 맛이 깊이가 있어요. 그 이제 <clears throat> 그 상품으로 파는 거 이외에는, 저는 상품으로 팔 거 아니니까, 어, 벌레가 조금 먹어도 되죠. 뭐 벌레도 약인데 뭐. 벌레라 해봤자 밑에 굼벵이냐 뭐 굼벵이라든지 뭐 그런 거밖에 더 되겠어요? 굼벵이는 먹어도 되잖아요. 굼벵이는 뭐 산채로 그냥 먹는, 먹는 굼벵이도 있잖아요.
그래서 조그만 그 도시민들도 요새 뭐 주말 농장 완전히 인기잖아요. 그래서 뭐 조금 한 세 평만 심어도 한 집은 충분히 먹거든요. 그러니까 심어 가지고 먹으면 되겠죠. 그 다음에는 뭐 별로 할 게 없으니까 고구마는. 저도 이거 잊어버렸었어요. 심어놨는지. 잎이 너무 무성, 무성해 가지고 아, 고구마 심었었지 하면서 캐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해놓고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거 그렇게 투입하고 심어놓고 잊어버리면, 잊어버리면 돼요. 아, 이거 밑으로 박혀갖고 이거 씨, 이 캐기가 상당히 어렵네. 이게 조금만 이래도 힘이 들고 그러네. 아이고, 이거는 잘 못 자랐네. 그래서 저는 이제 농약을 안 쳤으니까 뭐 이렇게 조그만 것도 그냥 껍질째 먹습니다. 껍질도 이게 부드러워요. 그리고 맛이 깊이가 있고 당도가 좋고, 당도도 조금 일반적으로 사 먹는 거하고는 조금 틀립니다. 직접 이렇게 키우면요. 그리고 심지가 많이 없습니다. 심지가. 고구마 심지 있죠. 그 심지 커도, 그러니까 뭐 큰 게 있던데, 이렇게 커도 두껍잖아요. 그 커도 이게 심지가 없어요. 어, 그게 이제 왜 그런가 하니까, 비료를 이렇게 주면, 비료나 촉진제 이런 거 주잖아요. 그러면 비가 오면 확 자라버립니다. 눈에 보, 보일 만큼 자라는 게 보여요. 쑥, 쑥, 쑥 소리도 나요. 비 오면. 촉진제 같은 거 주면 소리도 막 내면서 자랍니다. 쑥, 쑥, 쑥 이렇게. 그리고 옆에서 이렇게 보면 푹푹 자라는 게 보입니다. 그러니까 조직과 조직 사이에 이 틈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견딜 수가 없잖아요. 약하니까. 그러니까 자기가 살기 위해서 심지를 만든다 이 말이죠. 그런데 그 심지를 막 뻗어야 이게 자기가 이 잡고 있을 수 있으니까. 그런데 이제 이런 비료, 화학 비료 이런 거 안 쓰면 그 가짜, 가짜 양분이잖아요. 비료라는 것이. 그런 거를 안 쓰면 이게 천천히 자란단 말입니다. 그러니까 조직이 단단하죠. 그 요 밑에 또 유황도 들어가고 이랬기 때문에 이 조직이 단단합니다. 그러니까 심지를 만들 이유가 없는 거죠. 자기가 살기 위한, 위한 노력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.
그러니까 조직이 단단하니까 어, 약하지 않고, 그러니까 심지를 뻗을 이유가 없고, 그러니까 부, 아무리 커도 심지 없이 부드럽다 이 말이죠. 어, 여태까지 해보니까 결론은 그겁니다. 누가 가르쳐줘서 아는 게 아니고요. 제가 뭐 남이 가르쳐줘도 제가 직접 안 해보면 안 믿어요. 대부분 다 그럴 겁니다. 뭐 남의 말만 믿고 뭐 하는 거 없잖아요. 그런 거 바보지 뭐. 남의 말만 믿고 하면 말로는 뭘 못해요. 아무튼 뭐 또 말 많은 거 치고 뭐 제대로 된 말 하는 사람들 별로 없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직접 해보고 결론이 나면 그때 이야기하는 거죠. 이거 좋다, 좋다 하더라 이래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, 그러면 재미가 없잖아요. 재미가. 자기가 이뤄가는 재미가 없잖아요. 남의 말만 믿고 하면. 그러니까 시골에 그 귀농을 하고 이래도 굳이 그 남한테 믿, 그 물어보고 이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. 자기가 상상해보고, 아이고야, 이거 밑으로 완전히 박혔네. 그리고 정보가 많잖아요. 그 공부해보고 그 자, 자기가 직접 해보는 거죠. 아이고, 이거 완전히 이 수직으로 박히면 캐기 힘든데. 아이고, 아이고, 큰일 났네. 그러니까 한 해, 두 해 이렇게 해보세요. 해보면 됩니다. 그러니까 자기, 자기만의 노하우를 만들어 가는 거죠. 어, 그게 결국 그 사람들이 한 말처럼 되더라도 자기가 이룬 것처럼 되니까 뿌듯하죠. 재미도 있고. 이 왜 수직으로 이렇게 박히지? 이 옆으로 누우면 캐기 쉽잖아요. 근데 이렇게 박혔어요. 이것도 방법이 있나? 고구마는 잘 안 키워봤으니까 잘 모릅니다. 어, 뭐, 한 뿌리에 제법 들었네. 이거 요 한 골만 해도 우리 식구는 충분히 먹겠네.
일단 제가 키워서 그렇다고도 할 수 있는데 맛이 틀립니다. 왜냐하면 밑에 거름으로 들어간 게 다르니까요. 많이 심어도 혼자서 캐야 되니까, 캐는 게 문제니까 힘들어요. 그러니까 적당히 심어 가지고, 처음에는 뭐든지 많이 심어 가지고 거두지도 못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적당히 심어 갖고 합니다. 그리고 귀농 귀촌 하시는 분들은 적당하게 자기, 자기 체력에 맞는 만큼 적당하게만 하시고요. 적당하게만 심어도 조그만 거래도 엄청 많이 나옵니다. 그 보면은 꼴, 꼴랑 요만큼 캤는데 뭐 이거 한 일 미터, 일 미터 정도 몇 개 심, 캐지도 않았는데 이래 많아요. 어따 이쁘네. 이 상당히 맛있고 싶죠? 심지도 없고 이 맛의 깊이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, 저 배추 심는 그거하고 똑같이 다 했거든요. 하는 김에 전부 다 똑같이 거름 다 줬어요. 그래도 뭐 적당하게 잘 나오네요. 근데 이제 고구마가 옆으로 눕지 않고 수직으로 자꾸 꼽혀요. 전부 다 그렇네 보니까. 어, 이건 무슨 방법이 있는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. 고구마를 잘 안 키워봐 가지고 아, 밑으로 꼽히니까 상당히 캐기가 힘듭니다. 어, 그래갖고 적당하게 양분을 주시고 거름을 주시고 키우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특히 이거 뿌리 식물이기 때문에 농약은 치면 큰일 납니다. 살충제, 살균제 특히. 그거 살충제, 살균제 친 땅은요, 밭은 맨손으로 함부로 만져서도 안 됩니다. 피부 호흡을 하기 때문에 사람이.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, 유치원생들 체험학습 해가지고 고구마 캐러 가고 뭐 그런 데 보내지 마세요. 거기에는 땅이, 땅이 농약에 찌들려 있습니다. 그런 거는 시골 사람들도 조심합니다. 어, 시골 사람들은 논두렁에서 나는, 자기 논두렁에서 나는 그 냉이 같은 것도 안 캐먹어요. 안 캐먹으니까 살이 통통하게 찌죠. 그럼 도시 사람들이 가가지고 그거 막 캐갑니다. 그 큰일 납니다. 그 저쪽에 고령에서, 고령에서, 어, 제초제를, 그 근사미를 쳐놨거든요. 근사미. 제초제는 이렇게 팍 치면 저 이파리가 누렇게 변합니다. 어, 저거는 내가 그 예초기로 예초해 놓은 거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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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옆에처럼. 어, 저렇게 이 파랗죠. 그게 이제 말란 것처럼 타 죽습니다. 누렇게. 그런데 근사미는요, 땅속으로 파고듭니다. 그래가지고 뿌리, 뿌리까지 가가지고 뿌리를 고사시킵니다. 그럼 시간이 걸리죠. 따라서 근사미는 한 일주일 정도, 어, 약을 쳤는데도 퍼렇게 있어요. 한 일주일 정도. 그래서 사람들이 모르고 근사미 쳐놨는데 캐먹죠. 거기서 냉이 같은 거, 쑥 같은 거 캐먹죠. 어, 그럼 침투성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어, 사람이 그 잘못 걸리면 죽습니다. 거기에. 그래 죽었어요, 진짜로. 그래가지고 문제가 됐는데요. 어, 그러니까 여기에 농약이나 비료를 바닥에 치면 뿌리기 때문에 그대로 다 아까 말했듯이 흡수합니다. 그걸 사람이 먹는 거죠. 그거 조심하시고요. 주말 농장 할 때는 조금 벌레가 조금 먹으면 어때요? 같이 먹으면 되지. 아, 벌레도 생명이잖아요. 아, 풀 이거 막 싫어하고 이러는데 풀 없으면 작물 자라겠어요? 풀이 있어야 사람도 살고, 또 벌레가 많아야 사람도 살기 좋은 환경이다 이 말이죠. 벌레도 살기 좋으니까. 그러니까 땅속에도 벌레가 많아야 사람이 거기에서 나는 걸 먹으면 건강해지는 거죠. 거기는 생명이 살기 좋은 곳이니까. 근데 농약을 쳐버리면 하나도 안 살잖아요. 그러면 죽은 땅이다 이 말이죠. 거기서 난 게 뭐 그렇게 좋겠어요. 그러니까 단위 면적당 생물의 개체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사람한테 유리하다 이 말이죠. 그게 생물 다양성 협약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 단위 면적당 생물들이 많이 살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자연보호, 환경보호잖아요. 어, 그러니까 니모일, 할미꽃 뿌리 우리 뭐 이런 거 효과 있으니까요. 앞에 다 영상이 있으니까 어, 보시고 그대로 하세요. 그래가 만약에 대규모로 진짜로 해도 됩니다. 제가 올해는 몸이 아파 가지고, 몸이 아파서 아파, 아픈 게 아니고 임플란트 한 놈이 그 치과에서 그, 그 늙은 놈이 하, 참 공부를 안 하니까 그, 그걸 임플란트를 찔러 가지고 부비동을 건드려 버렸어요. 그래서 곪아 버렸죠. 공부를 안 한다 말이죠. 요새는 뭐 임플란트 그 내비게이션까지 다 나와 있는데 그 손으로 직접 했단 말이죠. 그러니까 미사일 날아가듯이 임플란트를 딱 꼽아놨다. 가서 때리려 하다가 화가 워낙 나, 많이 나니까 그 대수술을 했죠. 대수술을. 잡아다가 좀 혼을 내줄까 하다가 공부를 안 하는 거죠. 공부를. 젊은 사람들은 뭐 세미나니 이런 공부 많이 하잖아요. 그 늙어나니까 공부를 안 하는 거예요. 나도 늙었지만 늙으면 이게 공, 게을러지는 건 맞아요. 그거 확실합니다. 그 당해본 사람은 말할 수 있죠. 게을러 가지고. 아무튼 그래, 그 임플란트 때문에 문제가 돼 가지고 입원하고 그랬었는데, 그 나도 나이 들어보니까 나이 들면 좀 뒤로 물러나고 젊은이들 응원이나 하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. 그 공부도 안 하고 지가 뭐 잘하는 척, 잘하는 포함은 또 되게 되더라고. 그래, 아이고 막 그러면 뭐 하겠노 싶어가지고 그래도 <laughs> 말았는데, 아무튼 그, 어, 올해, 올해는 농사를 그렇게 잘 못 지었고요. 어, 고구마는 요렇게 키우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고구마에는 절대로 농약 치지 마세요. 농약 치면 자기가 다 먹습니다. 어, 농약 안 쳐도 이렇게 잘 되잖아요. 조금만 이러면 돼요. 그리고 그, 어, 거름을 좀 고급스러운 고급, 거름을 좀 주고요. 뭐, 이, 이런 거 사 먹으려면 어떻게 사 먹겠어요? 이런 게 있겠어요? 그리고 만약에 어떤 사람이 제가 하는 대로 그대로 하면 저한테 꼭 연락을 주세요. 연락을. 제가 안 키우는 거 제가 꼭 사 먹을 테니까. 아무리 비싸도 사 먹을 테니까요. 왜? 왜냐하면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제가 잘 알거든요. 이걸 보고 혹시 하시는 분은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. 제가 농사 짓는다고 안 사 먹고 이러지 않습니다. 그 제가 안 키우는 것도 사 먹을 수도 있고, 제가 가서 보면 압니다. 땅 만져보면 알고요. 해봤기 때문에 완전히 틀립니다. 다른 그 밭하고. 직접 가서 제가 사, 사올 테니까, 어, 제가 하는 대로 이렇게 하시는 분은 꼭 연락을 주시고요. 제가 꼭 사 먹을 테니까. 어, 그래가 나중에 제가 힘이 없어지고, 없어지고 농사 못 짓게 되면 그걸 사 먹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거짓 하나 없이 그대로 올려놨으니까 보시고 저한테 연락 주세요.